안녕하세요. 몸신안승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줄자 기능을 이용해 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농장을 꾸민다든지 이럴 때 길이를 재는 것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농장이라던가 사무실에서는 5m라던가 또는 7m, 7.5m 정도 되는 긴 줄자 있죠. 예, 긴 줄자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는데 마침 그 긴 줄자가 없을 때 길이를 재기가 좀 난감할 때 핸드폰, 여러분들이 가지고 다니시는 핸드폰을 이용해서 바로 또 길이를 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유용할까요? 안 유용할까요? 안 <laughs> 유용할까요? 당연히 유용하겠죠? 네, 여러분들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세요. 네. 지금 벌써 당연히 누르신 거죠? 네, 맞죠? <laughs> 네, 아직 안 누르셨으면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핸드폰을 준비하신 상태에서 차근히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고고싱! 자, 핸드폰을 보시면 별도의 앱을 설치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기능을 이용하냐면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있는 기능 중에서 카메라 기능이 있습니다. 그죠? 네, 카메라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카메라를 눌러 볼게요. 자, 카메라를 누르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진, 인물 사진 또는 사진, 또 동영상 이런 것들 기능들 좀 주로 이용하게 되죠. 네, 그죠? 네, 그런데 요 동영상 옆에 보면 더보기라는 게 있어요. 더보기. 아마 눌러보신 분도 계실 거고, 그런 게 있었어? 라고 좀 처음 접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더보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더보기. 네, 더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와우, 그동안 안 했던 것이 나오는데, 제일 위에 보면은 빅스비 버전이 나오고, 그 다음에 AR 줌인가요? AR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오는데, 이 ar존을 또 이 다운로드 하도록 되어 있죠. ar존을 다운로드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r존을 플레이하여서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은 ar존 3.0 이렇게 되고 설명이 나오죠. 이것이 어떤 기능인지를 쭉 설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 예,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치, 네, 설치를 하고 또 이왕이면 설치 후에 자동 실행 한번 눌러 볼게요. 설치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인터넷 속도에 따라서 조금 설치되는 시간이 다소 차이가 나기는 하겠지만, 네, 설치됐고, 저는 빨리 됐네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그죠? 앱 사용 중에 허용 눌러 보시고요.
그 다음에 ar존 짠 나왔습니다. 네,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AR 이모지 스튜디오가 나오고 AR 이모지 카메라가 나오고 AR 이모지 스티커가 나오고 AR 뭐 두두리 나오고 또 데코 픽이 나오고 간편 측정이 있는데 뭐 이런 기능들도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지만 오늘은 이 중에서 간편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편 측정. 여기도 또 다운로드 하는 거 뭐 줄자 나오죠. 줄자 가서 한번 또 이제 눌러 보겠습니다. 간편 측정 또 다운 해야 되네요. 그죠? 간편 측정. 그리고 여기 보면 설치 후 자동 실행이 있으니까 설치 후 자동 실행 누르고 설치 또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천천히. 네, 인터넷 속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차근히 좀 기다려 보시도록 하고요. 네, 설치가 됐는데 네, 여기도 아까처럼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진 및 동영상 선택 눌러 보고요. 네, 이렇게 됐네요. 그죠? 네, 이 앱을 액세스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라고 이제 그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눌러 보겠습니다. 네, 이제 꺼 볼게요. 네, 네, 끄면 이제 간편 측정이 나오죠. 네, 간편 측정을 이제 아까는 이제 설치가 된 거고 간편 측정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카메라 및 동영상 설정으로 이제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은 권한의 카메라라고 있죠. 네, 카메라 키시고 카메라는 허용이 돼 있는데 사진 및 동영상은 허용이 안 돼 있으니까 사진 및 동영상을 컨택을 하고 네, 허용이라고 이제 눌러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백 버튼을 눌러 볼게요. 네, 백 버튼을 눌러서 네, 간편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간편 측정으로 들어가게 되면 네, 거리를 인식하지 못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시냐면은 내가 사진을 촬영할 거 있죠? 네, 거리를 인식시킬 거를 한번 이제 측정을 하는데 제가 요 필통이 있는데 필통을 한번 이렇게 대놓고요. 카메라로 자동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거리를 인식하지 못했다고 하니까 다시 뒤로 돌아가서 또 간편 측정을 눌러 볼게요. 네, 간편 측정을 누르면 예, 이렇게 해서 카메라를 움직여 보세요 라고 나오죠. 네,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게 되면 측정 포인트를 추가하면 여기를 누르세요 라고 나오죠. 네, 플러스 버튼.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지금 여기 대상까지 123cm라는 것은 카메라로부터 해서 내가 지금 비춰준 요 모습까지가 203페이지 이렇게 되는 건데, 내가 만약에 길이를, 요것은 나와 현재 그 비춰지는 대상까지 거리인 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해서 모니터를 비춘다 그러면 모니터까지의 대상 길이가 나오겠죠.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자, 지금 만약에 길이를 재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은 측정 포인트를 추가하려면 여기를 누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 플러스 버튼이 있으니까 플러스 버튼을 눌러 볼게요. 저는 예를 들어서 필통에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한번 이제 측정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이제 누르는 거죠. 네, 플러스 버튼을 이제 눌러보고, 예, 여기 지금 보시면은 혹시 보이실까요? 여기 하얀색 있죠? 하얀색 동그라미 여기 부분에다가 예, 플러스 버튼을 딱 이제 눌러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가 됐고, 그 다음에 시점을 추가했다고 나오죠. 그러면은 또 이제 끝나는 지점 이렇게 쭉 가서 여기를 또 이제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네, 클릭을 딱 해보게 되면은 네, 끝 지점을 추가했습니다. 나오죠. 몇이라고 나와요? 네, 11cm라고 나오죠. 신기하지 않습니까? 네, 요 폭은 11cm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게 위아래, 여긴 세로를 잰 거고 위아래 가로를 한번 재볼게요. 자, 다시 한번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네, 여기 가서 네, 시작점에다가 이제 플러스 버튼을 딱 누르고요. 네, 그럼 시작점을 추가했다고 나오죠. 그 다음에 쭉 내려서 또 아래쪽으로 가서 네, 여기에서 대상까지 요 길이 다시 한번 플러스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네, 이번에는 뭐예요? 21cm, 그죠? 예, 가로는 11cm고 세로는 21cm. 와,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진짜 신기하죠. 네, 신기하고, 만약에 요것을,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또 대상까지 길이도 나오니까 너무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키 같은 것도 혹시 측정할 수 있을까요? 키? 예를 들어서 요 지금 제가 보는 건 모니터인데, 모니터잖아요. 모니터인데 만약에 우리 아이들 있지 않습니까? 아이들의 키를 잰다 그러면 아이들을 벽면에 세운 다음에, 그죠? 예, 벽면에 세워서 위쪽 부분을 이렇게 재서 윗부분을 이렇게죠? 예, 여기가 이제 모니터 위쪽 부분이 머리다 생각하고 딱 대시고, 그 다음에 또 아래쪽 부분이 또 발 있죠? 발 부분이다 생각하고 여기다 딱 대고 또 플러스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요 길이가, 모니터 길이가 35cm, 키도 이런 식으로 잴 수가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으세요? <laughs> 네네. 핸드폰만 가지면 이렇게 길이를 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길이가 또 어떻게 돼요? 그냥 여기에 이게 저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딱 나오니까 이것을 화면 캡처를 딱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바로 또 저장이 될 수 있으니까 보관하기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여기 또 이제 갤러리로 가실 수도 있고 한 거죠. 네. 여기 보면 상단에 이제 점 3개 있지 않습니까? 점 3개, 예, 점 3개를 누르면 또 팁이 나오고 팁스가 나오고 갤러리가 나오고 설정이 나오는데, 설정도 한번 눌러볼까요? 예, 단위를 센티미터로 할 거냐 또는 뭐 인치로 할 거냐 이렇게든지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센티미터로 하니까 센티미터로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이제 눌러서 갤러리로 이제 가게 되면은 네, 사진이 없습니다. 아, 이건 뭐냐면 사진을 또 불러와 가지고 측정하는 그런 기능도 되거든요. 팁스도 한번 눌러볼까요? 네, 팁스도 하면, 아, 이거는 길이를 재려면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이 지금 우리가 가로랑 세로만 쟀었는데 요 길이 있죠. 이렇게 길이 여기까지도 이제 잴 수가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 나오죠. 네, 그래서 여기 길이를 재려면 가운데 점을 시작점을 맞추고 더하기 아이콘을 누르라고 우리 방금 전에 했던 거. 그 다음에 또 카메라 원과 사각형을 비춰 치수와 또 이제 그 면적을 자동으로 측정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다음에 키도 잴 수 있다라고 다 우리 방금 전에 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나오니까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요 기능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게 바로 이제 키 재는 거네요. 그죠? 아까 사람 모양 있는 거. 그래서 뭐 여기를 눌러 발 표시를 하고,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아까는 제가 그냥 세로 모습 재는 거 부분으로 했는데 만약에 실제로 사람이다 그러면 여기 눌러서 발 표시하라고 하니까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플러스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 여기가 발인 거죠. 그죠? 예, 여기가 이제 발이라는 이제 표시가 되는 거고, 아, 근데 대상이 너무 가까이 있거나 해서 인식을 제대로 못했다고. 아마 지금 사람을 측정해야 되는데, 이 모니터를 측정하다 보니까 인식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장롱을 <laughs> 한번 측정해 볼까요? 예, 장롱을 측정해도 인식이 아마 좀 잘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키 측정은 이게 실제 모습이 아니라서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사람 모양 있죠? 사람 모양. 사람 모양을 딱 누르게 되면 키 측정이 되는데, 예, 키 측정 실제 사람이 아니라서 좀 안 됩니다. 안타깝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이거 어렵지 않으니까 여기 나오는 대로 그대로 발 모양 아래쪽에다 대고 플러스 버튼 누르고 또 머리 꼭대기 대고 플러스 버튼 누르면은 자동으로 키 측정까지 되니까 그렇게 한번 활용해 보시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길이 방금 전 했던 것처럼 여기 있죠, 여기 예, 모니터의 아래쪽 부분을 눌러서 플러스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시작점을 추가했다 그랬죠. 그러면 쭉 올려서, 네, 올려서 또 모니터 끝부분 눌러서 플러스 버튼 누르게 되면은 총 길이가 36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플러스 버튼 옆에 보면은 여기 그 오른쪽에 요 동그란 버튼이 있죠. 이게 바로 사진기 버튼이에요. 그러면은 요 길이 잰 것이 자동으로 이렇게 캡처가 됩니다. 그죠? <laughs> 길이 잰 것이 캡처가 되니까 갤러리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뭐 길이 잰 것이 다 나오는 거죠. 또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우리 또 대각선도 한번 재볼게요. 대각선. 자, 모서리, 왼쪽 모서리에다가 플러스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쭉 가서 오른쪽 모서리에다가 모니터죠. 플러스 버튼 딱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끝지점 추가했다고 나오죠. 그럼 요 길이가 나오죠. 그러면 이 대각선은 72, 또 이 세로는 36이 나오잖아요. 이것을 또 사진기 버튼, 요것을 사진기 버튼을 딱 클릭하면은 요게 그대로 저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물론 당연히 가로도 이제 저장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굳이 뭐 어디에다가 적어 놓고 할 필요가 없고 이 자체가 이제 길이를 측정해가지고 이게 사진 저장이 되니까 너무 간단하고 편리한 앱이 되겠죠. 그럼 실질적으로 갤러리로 들어가서 저장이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 오, 요 부분, 그죠? 예, 여기 모니터에서 또 대각선은 72cm고 또 세로는 또 이제 위아래는 36cm다. 아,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요 기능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laughs> 되게 신기하죠? 예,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 건데, 사실 핸드폰 가지고 있어도 맨날 전화하고 또 카톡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인터넷하고 유튜브 보고, 그리고 제가 주로 하는 거는 영상 찍는 거, 또 여기에서 키네마스터 이용해서 편집하는 거, 요 정도만 했었는데 요 카메라 자체에도 아기자기한 기능들이 참 많이 있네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제가 더 공부를 해가지고 카메라에서 굉장히 유용한 기능들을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궁금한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아, 이런 기능들도 또 같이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좀 알려주세요 하게 되면 제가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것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걸 제가 열심히 또 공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